오케이.
천천히 하자면은 괜찮다.
하나 짤.
오.
하나 짤.
아, 미안. 못 잘랐어?
포.
아, 미안. 길막 당해가지고.
오케이.
못 잘랐대. 길막 같이, 천수야, 전면, 스나 있어?
실각. 어.
전면 클리어. 나 먹었는데? 아니야?
컨디.
짤. 잠깐만.
나이스.
스나 삼, 나 피백이. 나 포화 받았다. 응.
오케이.
어, 뭐야.
오케이.
어, 내가 전면만 보면 될까? 어.
금장 이십육 피.
어, 어.
금장 이십육 피.
아, 이, 이, 이럴 줄 알았으면은, 안 보여지.
한명 백.
어, 장현이한테 전면 봐달라 해줘, 천수야.
기본 패턴 빼고 백이야.
나 쇼 갔다, 어, 나 쇼 갔다 와야 돼서.
어, 그, 치,
어.
어, 그,
슈칼 슈칼.
얘네 전면 튀어나올까봐 그래, 전면 튀어나올까봐.
정현아, 니가, 니가, 니가 그 정면 봐.
어, 전면.
어, 정, 어, 정면 봐.
짤, 어, 미안. 짤.
아, 얘 개피인데.
아, 정현, 아, 나이스.
어, 잘랐거든?
왜 개피?
죽지 말아봐.
설대.
설대, 설대 내가, 설대 브레이킹 몇 개 하나 들고.
설대, 설대.
잠깐만. 미안.
설대 라플.
짤. 어, 고마워.
나이스.
나이스. 고마워. 진짜 브리핑 좋았다.
오케이.
나이스 판단. 이거 내가 그 쇼 혼자 열어줄 테니까 천천히 해줘.
어. 어, 정면 볼게.
어.
어, 정면 볼게.
그래야 될 것 같거든, 우리가. 알람 맞춰놔가지고, 이것들, 얘네들을.
어.
어. 어, 얘 반샷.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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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걔 뭐라 해야 되냐? 트리플 필이야, 근데 트리플 필. 어. 나한테 스나 맞았는데, 안 뒤, 한 반에 안 뒤졌어.
오케이.
오십사 피, 기본 피, 오십사 피.
짤.
와, 씨, 컨디.
짤. 녹기 짤. 녹기 짤이야.
피, 피 팔십.
스나 둘 다 짤. 나한테 자, 잘렸어.
오케이, 오케이.
둘 다 잘렸어.
오케이.
천수야, 내가 전면만 봐줘.
기본 패턴 오십사 피.
딱 전면 가운데로 봐줘. 나 쇼
어.
선수 죽었어.
갔다 올게.
나, 나, 순라플 따였어.
아, 아다리 봐, 진짜.
순라플. 하나 더, 라스트.
장현이가 봤어야 돼. 응. 씨발, 튀어나와가지고 나 죽었어.
어.
아, 나 쏜다니까 갑자기 나왔어.
당연, 니가 그쪽으로 해서 그대로 가.
뒤, 뒤, 장현아.
디디디디디디, 디디디, 디.
일단.
아, 록샷.
뭐해? 아, 까비. 무슨 럽시 하루 종일 뜨냐. 계속 맞는데.
아, 까비, 까비.
어, 내가 버닝 걸게. 기다려봐. 똑같네.
오케이.
응. 아, 안 봐줄게, 나 그냥.
천천히. 어, 천천히, 천천히.
응. 지켜봐. 뺐어. 나 뺐어. 전면 열자, 천수야.
오케이. 오케이.
전면 캐.
사우도.
사우도야? 진짜? 사우도였어. 그래?
어, 그 컨, 그 컨디, 컨디로 받았어.
컨테이너?
아니, 그 컨디, 컨디, 컨디. 중컨디. 녹디.
오케이. 나 격자 들어간 거 들킴.
무적 이십육 피.
오케이. 컨디. 중컨디.
전면 어, 녹디.
녹디 있다.
무, 무적 이십육 피?
어, 녹디 같이 째. 뺐다. 녹디 뺐어. 짤.
나이스.
트리플 잘랐어?
다운. 다운.
라스트 나플이거든? 스나 아니야? 나플이야. 얘 전면 나오는 거 조심.
오케이.
나오는 거 존나 좋아해. 어.
나이스.
나이스.
무적 잡았냐?
아니, 아니. 얘네, 얘네들이 길게 나와, 정면 볼 때. 어, 그래가지고.
어.
어.
천호 너 잡았어? 무적?
어, 내가, 자, 내가 잡았어. 어. 내가 몇 번 이거 잡, 잡아서 올린, 이거
무적 이십육 피야.
그리고 내가 그 포커,
잡아, 잡아서 올린 거야, 이거.
무적 이십육 피였어.
어.
무적 이십육 피 내가 박았어.
어, 나이스.
어, 내가 그 포커 잡았고.
폭 하나.
오케이.
짤. 나플 짤이야, 나플 짤이야.
나이스.
나플 짤이야. 어, 하나 더.
오케이.
하나 없어, 숏. 잠깐만. 한 번 더.
오케이. 내가 정면 볼게.
안 보여.
녹디.
녹디야?
녹디 피백. 어, 녹디 피백.
이번엔 못 열 것 같아. 미안한데. 니가 따이면은 이렇게 까줘야 될 것 같아. 아니, 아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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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얘 움직일 것 같아. 다운이라 말해. 맞았어.
맞았어.
음.
맞았어.
나 따져도 돼.
맞으는 걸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
천호야. 천호야.
내가 천천히, 천천히.
나 하나 들게.
아씨, 안 걸렸다.
야, 안 되겠다. 그, 뭐냐. 내가 그 편으로 그 백업 해야 되겠다, 내가.
어, 너가 백업해서 장, 장인이께 따따따따. 다운이야? 야, 아까 이 쇼, 쇼 좋아하지 않았냐?
나이스.
잠깐만.
어.
틀, 아, 틀만 잡아줘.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틀만 잡아.
나 잡을게.
나 들어갈게.
장인 열지 마. 내가 전면 볼게. 내가 볼게.
오케이.
어, 내가 볼게. 어, 까비 뺀 거 같은데? 이제.
뺐어, 뺐어, 뺐어.
어.
너 중편뒤로 갔을 거야, 얘. 그 하나가.
나이스.
잘 가.
나스 그, 하던데?
나이스. 당연아, 그, 당연아, 그, 그 중컨디 가봐.
나 커, 포카, 아, 포 뺐다.
준풍.
아, 뺐다 했지, 내가.
컨디.
컨디? 뒤지만, 어디야?
설대, 설대.
개피, 살짝, 살짝,
설대야?
그, 설대, 그,
살짝, 살짝, 개피.
고마워. 나
피치지.
나이스.
피백인데.
나이스.
바이! 나이스.
나이스.
이기자.
오케이.
차분하게 하면 이겨. 차분하게. 오케이. 차분하게 가자.
오케이.
땡.
그 하나 달았다.
어, 어. 왜 스나 왜 들어? 너 스나 좀 바꿨니?
아, 나 말렸과 같아가지고.
아, 내가 도와주고 있는데. 쟤 필이야? 트리플 필이야? 어.
오케이. 아, 씨발. 컨디.
꺼져. 어, 다운이야, 다운이야.
나이스.
오십일 피, 무적 오십일 피.
아, 몰라, 씨발. 아가리 저렇게 나오니까. 아, 녹디.
아, 까비.
장현이 전면 열어줬어야 됐어. 지금, 지금은 늦었고.
어.
어, 나 뒤지기 전에 열었어야 돼. 응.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너 급하게 하지 말고.
스나 주워 먹어, 장, 아, 뭐해. 주워 먹지 마. 너 그러다 싸요, 싸요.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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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던, 하던 대로만 해. 같이 들 때까지 해.
어. 사우도.
쟤, 스나 하나 있고, 나플 둘이니까 조심해라. 긁어, 싹 긁어. 오, 긁고야 가져, 병신아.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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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일 대일. 에이, 스나 이기면 레전드. 인정?
어?
오케이. 따, 딸 것 같은데?
컨디.
그럴, 째고 있겠다.
어, 컨디, 컨디.
내가 딱 봐도 째고 있어. 진짜 구라 아니야.
컨디, 컨디.
나 구라 아니야. 구라 안 치니.
까비.
음.
아니, 그냥.
내가 그, 제, 그 트래프 따야 되겠다, 안 되겠다.
반대로 가지, 병신아. 스나한테 들켰잖아. 아, 들고 진짜. 내가 스나 잘라줄게. 현수야, 내가 스나 잘라줄 테니까.
어, 내가 백업 할게.
어, 백업 들어가. 스나 짤. 이제 그만해.
나이스.
할 거 다 했잖아.
효과, 그, 그, 피, 십, 피, 피, 나이스.
녹아, 녹아, 녹아! 짤. 어.
나이스.
컨테이너 이거 조심해줘. 천, 천수야, 전면 열어.
나 열었어, 오케이.
근데 천수가 왜 자꾸 스나를 들려고 할까? 나쁘지 않.
나이스. 나 슈로 들어갈게.
나이스!
나이스.
천수 너 떨어진다. 스나킬대. 안 하는 게 좋겠어.
아, 한번 해보, 그, 내가 한번 해볼게.
그냥 윈체 들어. 할 거면은. 할 거면은 윈체 들어.
이제?
어. 티알 하지마. 너 좆대. 개느려. 어. 나와. 자신 있으면 나와야지. 왜 숨어있냐. 아, 안 맞았네?
어, 그거 안 맞는다고?
어, 안 맞았어. 천천히 해야 돼. 얘네 빡세니까.
오케이. 기다려봐. 나 그거 보낼 걸게, 보낸 걸게.
전면 같이 할래 그럼? 열어.
나와. 나와.
너 어떻게 재고 있냐? 스나? 천수야, 그럼 니가 스나 들었잖아.
나 지금 보낸 거 없어. 다운.
아이고 뭐야. 아이 씨발 놓쳤어. 미안.
다운.
나이스. 오, 너 스나 그냥 들어라.
와, 씨, 피 이십.
나이스.
나이스.
천수야, 그럼 니가 미안한데 설대 스나 봐주고 장인이가 슛 보고 내가 전면 볼게.
어. 어. 오케이.
어, 말 들으면 안 줘.
나 순할 건데.
풀어. 그 대신 지켜라.
천재 나플 숫자도.
만약에 스나 하다 안 되면은 나플 들어라.
오케이.
그럴 때는.
어. 어.
말리면은.
천재 쓰나 내려, 쓰나 내려.
진아, 니, 니가, 니가 라플 들어.
응.
얘네 투라플인데.
진아, 니가 라, 그, 니가 라플 들어.
나? 긁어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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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년, 작년이, 작년이.
어.
나 장애가 잘했으나.
천수가 설대 스나 째줘. 씨발. 조금 짧, 조금만 짧게.
어.
어.
내가 스나 잘라주면서 천수야 조심해.
너 패스하면 말해.
너 째고 있어, 째고 있어, 깡에서. 어.
예?
너 스나만 들어, 그냥.
너 패스하면 말해.
어.
어, 패스하면 말해.
어, 바로 줄게.
정말 하마? 정말 오빠?
격자 없어, 천수. 아, 천수한테 장현아. 없어, 없어.
예?
어. 컨디, 잠깐 봐줘. 어디야, 어디야. 내가 봐줄게. 어디 있나요? 격자 없어?
엠벽?
없고.
나이스.
엠벽
트리플 저 새끼가 잘하니까 집중 좀 해야 돼.
어.
격자 엠벽 삼박.
삼박?
격자 엠벽 삼박.
천수야, 너가 자, 아, 째라고, 째라고.
어.
왜 움직여? 너 그러다 딸려고? 내가, 내가 볼 건데, 전면을. 나, 나만 맡겨.
알았어, 알았어.
어, 일단 나한테 맡겨, 일단은. 따준다니까. 꺼져, 이 병신 새끼야.
나이스.
어, 하나 더, 킬. 나이스.
나이스.
천수 나 잘했지?
어, 나이스.
어, 존나 빡세.
천야, 너 라프를 할까?
근데 한 마리 개새끼, 트리플.
그러니까.
어, 개빡세. 스나 육십구 퍼센트인데, 우리가 집중해서 따야 돼. 얘 삼라플이다. 우리 스나 못 쓸 거야, 아마.
어.
선수가 백업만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어.
천수야, 우리, 우리 삼스나 가면 얘네 쫄 거야.
아, 근데 다 신나면 에반데?
걱정하지 마.
편하게 얘기해.
어, 어, 나 스나, 내가 스나 잘하니까 너 스나 들어도 돼.
괜찮으니까. 오케이.
만약에 내가 못하면 스나 들면 안 돼. 개말려.
어.
응. 나 원래 스나 잘하니까. 헛살, 짤.
나이스.
이제 그만할게, 그만할게. 그리고 나 준비 열 개.
나이스. 오케이.
어. 천수 나 잘했지? 다 잘랐거든? 짧게 해가지고.
어, 나이스.
왼벽, 왼벽, 왼벽들이었어.
어, 나이스.
어, 왼벽들이었었는데? 짤, 나 필이야. 못 도와줘? 진짜. 어.
나이스.
오케이. 짤! 어, 안 맞았네. 대각 깠네. 대각 깠네. 나 필이다, 장현아. 니 따위면 좆된다.
나이스.
요. 우리 삼스나 강하네. 나이스!
그러네.
내가 얘네한테 다시, 뭐?
와, 나 그거 알아? 그, 그, 뭐 알아? 그 뭐냐, 그 레드 그 오 라운드 때
나, 아니?
어, 네요.
내가 그 스나로 다 잡은 거야.
어, 진짜? 실화야?
어, 어.
어, 그래? 한번 내 쇼케이스 보냈으니까, 어, 응이라고 한다면은 네 하거나 하고, 얘네랑 같이 하자.
뭐, 그 뭐, 그 좀, 어.
만약 하자면. 당연아, 어, 설때 그 존나 잘 째주면 우리가 이겨. 어. 억각스나 내가 봐주든가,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지금 째고 있어.
삼박 하나 있다?
그래?
삼박 하나 있다, 삼박.
어, 선박.
오케이.
어, 예샷 선박에서 쏜 거 나 봤어. 설대 스나 둘 다 봐줘. 존나 무섭게 봐줘.
아, 털렸네.
어, 쇼녹디에 있다. 쇼녹디. 짤.
예, 나이스.
어, 잘랐어, 선수야. 쫄지마, 쫄지마.
짤. 천수야, 이거 자를게.
나이스.
하나, 둘, 고! 나이스. 장현, 내 반샷 먹었어.
나이스.
이 개새끼. 나이스.
아, 당연히, 오, 백업, 오, 나이스.
어, 잘해, 잘해, 잘해. 어.
나이스.
천수, 나, 나 스나 잘하지, 천수.
응.
근데 말릴까봐 나 구해주려 스나 들었구나. 니가 죽어.
어.
안 말려.
빨리 가봐서 내가 그 백업 한 거야, 내가.
대신 한 발을 놓치면 안 돼. 좆된다. 뚫렸을 때, 어.
아예 안 말려, 아예 안, 어, 안 놓쳐.
놓치지. 우리가 잘하는데.
걱정하지 마.
<laughs> 우리가 믿지.
그니까.
격자 없어?
오케이?
내가 잘 봐줄게.
오케이?
얘네랑 하자면은 다시 하면 될 것 같아. 받아준다 하면. 트리플이가 좀 잘해. 나프르 물자기가 좀 아프거든? 어, 진짜.
어.
어. 오, 장현.
나이스?
봐봐.
내 반샷 또 훔쳐 먹었네. 어. 야무지, 야무질 수밖에 없는 거는 내 거 반샷 다 먹었다는 거 잘한 거야. 장현이가 킬대로 올라가거나, 아니, 선수가 올라가.
그니까.
내 거 반샷 잘 먹으면은.
그치?
음. 넌 설 때만 봐줘. 뚫리면 말해줄게.
어, 뚫리면 얘기해.
어, 내가 설 때까지 온다고 하면은 잘 째서 잘 잡아.
오케이?
어, 그건 진짜 좋아. 인체가. 중도 짧, 짧아가지고 진짜 지금 킬 때도 잡을 때가 쉬워.
그니까.
어. 아, 미안하다. 짤.
아, 까비.
나쁘지, 어, 까비가 아니라 짤인데?
나이스?
내가 잘랐는데? <laughs> 어.
그니까, 나이스?
나이스. 이거 잘라줄게. 짤.
오케이.
나이스 판단. 전수 화이팅 가보자.
나이스.
나이스. 천수 나 잘하지?
어, 나이스.
일선했네?
어, 존나 승산했어 우리가.
그니까.
어. 나이스. 근데 얘네랑 하자면 하자. 다시. 안 빼면은.
오케이?
어.
음.
어?
장현이 나왔어? 천수도 나왔어?
어, 나왔어. 와, 나 뭐냐? 나 한 번에 육십, 육십, 육십육 퍼 찍었는데?
어, 진짜? 실화냐?
어떤 거야?
옛날 실력 나온다, 이제.
라플?
그래.
라플?
아니, 스나.
순아야?
라플이 사십육 퍼고, 어.
근데 더 올랐다는 거.
라플이 사십육 퍼고,
어.
스나가, 그 스나가 몇 퍼였냐?
어, 그거 진짜? 어.
육십, 어, 육십육 퍼. 이제, 나 이제 옛날 실력 나온다, 이제.
어, 가주지 마, 순아. 이제. 본격적으로 하자, 우리.
그래?
음.
나